안녕하십니까, 야생 풀꾼입니다. 아, 오늘 한 팔백 이상 예, 이렇게 올라왔습니다. 지금 산을. 예, 막사리 정상 부근에서 잡사리 조금 보고요. 아, 저는 저 산, 예, 거의 다 왔는데, 예, 정상에서 능선 양쪽으로 이렇게 보면서, 예, 쌀이버섯 좀, 어, 따겠습니다. 물론 여기는 이 옆산은 와봤지만, 예, 옆으로 돌아서 왔기 때문에, 예, 이 산은 개척산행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산 밑에까지 왔는데 아주 이쁜, 예, 꽃송이 하나가, 예, 이렇게 반겨주네요. <laughs> 이렇게 잎을 보니까 아직 다 피진 않았어요. 아, 고지가 높은데도, 어, 아직까지 이렇게 덜 자란 거 보니까, 아, 이쪽은 좀, 예, 꽃송이가 조금 늦은 지역 같습니다. 예, 유월 말부터 해서, 아, 꽃송이들 많이 따고, 어, 그렇게 했는데, 어, 지금 나온 거 보니까, 예, 여기는 꽃송이가 이제 지금, 어, 나오고 있고요. 그렇죠. 원래 뭐 팔월 말, 예, 늦게는 또 구월 초까지도 꽃송이가, 예, 좀 나기도 합니다. 예, 마지막 아마 꽃송이가 올해 아닐까, 예, 그렇게 생각합니다, 여러분. 자, 그럼 저는 이따가 또 귀한 버섯들 보면 또 영상으로 이렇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즐거운 휴일 되시고요. 예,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 야생 풀꾼입니다. 구독, 좋아요.